안녕하세요. 인포니어입니다. 오늘은 지난 6개월간 2020년 520i 실사용기의 첫 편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가장 많이 쓰고 가장 사랑하는 반자율주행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반자율주행 기능을 활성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하는 거는 가장 왼쪽에 있는 차선 유지 기능을 킵니다. 그럼 이렇게 녹색으로 두 줄로 나왔죠. 녹색으로 두 줄로 나왔다는 거는, 그리고 핸들이 녹색이라는 거는 차선을 잘 인식했다는 소리입니다. 네, 그래서 차선을 앞뒤 두 차선을 인식을 했고, 핸들을 알아서 스티어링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지금 잘 안 보이실 텐데 그렇게 똑같이 표시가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정속 주행을 하고 있으니까 두 번째 버튼인 Active Cruise Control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ctive Cruise를 켰습니다. 이제 저는 사실 한 발과 두 손을 떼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잡으라고 나오면 꼭 잡아야 됩니다. 어찌됐건 절대로 이렇게 두 손을 떼고 운전하시면 안 됩니다. BMW 반자율주행 시스템은 불안합니다. 몇 번 해보시면 아, 절대로 손을 떼면 안 되겠다라는 걸 인식을 합니다. 하지만 노파심에서 말씀드린 거지만 이 반자율주행 시스템은 운전 보조 시스템이지, 지금도 차가 이렇게 급격하게 끼어드는데 얘는 인식을 좀 늦게 하기 때문에 속도를 막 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속도를 풀어줬습니다. 이렇게 사람의 개입을 계속 요구합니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넋놓고 있다가는 큰일 납니다. 자, 다시 Active Cruise Control을 active 했고요. 지금 제가 한 거 보셨지만 한 번 눌러서 안 될 때는 다시 한번 누르고 그럼 꺼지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러니까 두 번을 더 눌러야지, 일종의 이제 컴퓨터에서 보면 리셋 개념인데 그런 식으로 껐다가 다시 켜주면 앞차를 잡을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자, 지금 전부 다 회색이죠? 전부 다 회색이라는 거는 차선도 인식 못하고 앞차도 인식 못했다는 소리입니다.
자, 지금 재밌는 점은 핸들만 녹색인 경우가 방금 보셨죠? 자, 핸들만 녹색인 경우는 차선은 잃어버렸는데 앞차를 따라간다는 소리더라고요. 예, 저는 이거는 뭐 제가 그냥 경험적으로 느낀 건데 다 회색이고 차선도 잃어버리고 앞차와 간격도 잃어버렸다고 했는데도 저렇게 핸들만 녹색으로 켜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앞차를 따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앞차가 갑자기 멀쩡히 가다가 램프로 나간다든지 뭐 딴 차선을 바꾼다든지 하면 그냥 따라갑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것도. 차선 유지 기능과 Active Cruise Control 둘 다 켜놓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Active Cruise Control을 켜놨음에도 불구하고 앞차를 못 잡고 있죠. 제가 이럴 때 아까 어떻게 하라고 그러셨죠? 껐다 키면 됩니다. 자, 한번 누르면 꺼지고 다시 누르면 켜집니다. 그러면 잡히죠, 이렇게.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컴퓨터랑 <laughs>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꼭 리셋을 해줘야지 새로 잡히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지금 계속 갔을 때 못 잡았었는데 한번 꺼주고 다시 켜주니까 잡았죠? 예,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차량의 간격 이 표시가 돼 있죠? 차량의 간격이. 자, 한번 누르면 총 4단계가 있고요. 이 4번 4단계, 그 다음에 3단계, 2단계, 1단계 이런 식으로 앞차와의 간격을 이렇게 설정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뭐 이것저것 다 해보니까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기 때문에 그냥 중간값인 2단계로 해놓고 앞차와의 간격을 두고 있습니다. 너무 멀리 하면 또 앞차들이 너무 많이 끼어들고, 너무 가깝게 하면 이 센서가 잘못 작동을 했을 때 제가 개입할 수 있는 범위가 줄어들기 때문에 딱 2단계 정도로 해놓고 주행을 합니다. 예, 지금 바늘이 있는 곳에 녹색으로 살짝 이렇게 줄무늬가 가 있죠, 여기. 저게 바로 지금 제가 설정해 놓은 값입니다. 이거를 한번 위로 꾹 올리게 되면 지금 90으로 바뀌었죠. 그러면 90 옆에 그 녹색 줄무늬가, 녹색 줄이 살짝 이렇게 칠해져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방금 보셨던 녹색 선은 Active Cruise Control을 켰을 때 제가 설정한 희망 속도입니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를 통해서 살짝 누르면 1씩, 꾹 누르면 10씩 속도를 증가 또는 감소시킬 수 있고요.
그 바로 밑에 보이시는 선은 지금 현재 고속도로의 제한속도인 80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로 그 또 제한속도 옆에 있는 거는 지금 80인데 90으로 달리고 있어서 저 빨간색만큼 과속을 하고 있다는 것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BMW 반자율주행 기능은 불안정하다라고 말씀드린 건 양손을 떼고 딴청을 부리면 안 된다는 의미지, 실제로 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있으면 정말 너무나 편리합니다. 저는 출퇴근 시 매일 사용을 하고 있고요. 톨게이트를 지나고 일정 조건이 됐다고 판단이 됐을 때 활성화를 시키고 있고요. 지금처럼 교통정체가 시작됐을 땐 정말 너무 편합니다. 앞차도 잘 따라가고요. 핸들 조향도 잘하고요. 그냥 편안하게 잘 지켜보고 있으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BMW 컨시어지 서비스 고객센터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끔 쓰면 아주 유용한 BMW 컨시어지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메뉴에서 설치된 앱을 선택하시고 BMW 어시스턴트를 클릭하시면 컨시어지 서비스를 볼 수 있고요. 불편하시면 그 즐겨찾기의 어떤 버튼을 꼭 눌러서 이 단계를 생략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밀레니엄 힐튼 호텔이요.
이렇게 연결이 되면 상담원께 목적지를 말씀해 주시면 검색 후 제 차량의 내비게이션으로 목적지를 전송해 주십니다.
네.
이렇게 목적지를 전송해 주셨고요. 저는 확인 버튼만 누르면 바로 그 위치로 내비게이션을 시작합니다.
네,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참, 반자율주행 기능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지금 보여지는 위치의 레이더 센서와 카메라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오늘은 2020년형 5 series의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플러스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차선 유지 기능을 켰을 때 녹색으로 보이는 것은 차선을 인식했다는 거고요. 이렇게 회색으로 됐다는 거는 인식을 못하고 있다는 거고요. 이렇게 핸들만 녹색인 경우는 앞차만 따라가고 있다는 경우고요. 그리고 이렇게 핸들 녹색이고 차선이 녹색이고 가운데 차간거리는 회색이면 차선 유지는 하되 앞차와의 간격을 못 잡은 Active Cruise Control은 활성화가 안 돼 있는 거고요. 마지막 사진은 앞차와의 간격을 유지하고 있는 Active Cruise Control이 활성화되어 있고 또한 차선 또한 돼 있어서 자동으로 조향을 해주는 경우고요. 이렇게 5가지로 크게 나눠서 살펴보았습니다. 지난 6개월 동안 실제 오너로서 주행하면서 느꼈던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을 시리즈물로 펼쳐나갈 생각입니다. 오늘은 1편으로 반자율주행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